이런 천박한 꽃뱀년.
여자가 뺨을 때리고 무슨 일일까요? 이십 분 전.
사장님, 한 시간 뒤 열릴 주주총회 명단입니다.
좋네. 오늘은 정말 중요한 브이아이피 손님도 오니 철저히 준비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, 오늘 퇴근 후 긴히 드릴 말씀도 있습니다.
김비서는 오 년 동안 장사장을 짝사랑하고 있는데요.
미안해요. 오늘은 바빠요. 급한 일이면 지금 얘기하세요.
아닙니다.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김비서의 눈빛이 심상치 않네요. 회사 로비 고급 벤치에서 여자가 내리고
오빠, 시계를 두고 왔잖아.
그런 건 김기사 시키지?
아냐, 어차피 출근하면서 갖다 주면 되지. 그리고 회사에선 나 모르는 척해야 돼.
알겠어.
정말 좋은 소식 있어. 오빠, 나 임신했어.
정말이야. 드디어 우리 아기가 생겼구나. 사랑해.
이 장면을 목격한 김비서 눈이 돌아가고
전현이 사장님께 꼬리 치는구나. 넌 뒤졌어. 야, 정인턴, 너 사장님 부인 있는 거 알지?
네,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도 사장님한테 꼬리를 쳐. 보안팀 이 년 잡아.
이어서 김비서는 모함을 하는데요.
여러분, 이 천한 년이 사장님께 꼬리치고 회사 기밀까지 빼돌렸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아니에요.
내가 다 봤어. 부인 있는 사장님을 꼬셔.
싸다구를 때리고
전현 당장 무릎 꿇혀.
저런 여자는 혼쭐을 내야 해.
미친 거 아니야? 내연녀에다 회사 비밀까지 유출했다고?
궁지에 몰린 정인턴은 사장과의 관계를 이야기하지만
꽃뱀, 어이가 없네. 내가 사장 진짜 와이프야. 넌 해고야.
와이프, 이년 정신까지 제대로 돌았네. 오늘 넌 끝이다. 이년 회의실로 끌고 와.
억울한 인턴은 결국 회의실로 끌려가고
여러분, 오늘 산업 스파이를 잡아왔습니다. 이 여자가 사장님께 꼬리치며 신제품 기술을 유출했어요.
요즘 경쟁사에 기술이 유출된다고 했더니 범인이 전현이었구만.
회사 내부에서 징계해야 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맞습니다. 다시는 못하게 혼쭐을 내주죠.
이 꽃뱀 빨리 다 같이 밟아요.
단체로 폭행을 가하는데요.
너 따위가 사장님을 넘봐. 이걸로는 부족해? 물통 가져와봐. 이년 모래 담가. 빨리 사실대로 이야기해. 꽃뱀년아, 회사 기밀 어디에 유출했어?
한편 장사장은 와이프에게 연락하지만 와이프를 찾아다니는데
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지? 혹시 인사팀 정인턴 출근했나요?
출근이 안 찍혀 있네요.
이 독한 년 끝까지 말을 안 해.
저 임신 십 주 차예요. 제발 이러지 마세요.
뭐라고? 사장님 애를 임신했다고? 아주 작정하고 사장님한테 작업 들어왔구나. 그래, 오늘 아주 여기서 끝을 내줄게. 이년 꽉 잡아. 너 따위 인턴이 사장님을 애를 가졌다고.
미쳐 날뛰는 김비서 배를 때리려는 순간 그때 문이 열리는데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.